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2학년 토익의 이용재입니다. Part 7에서 여러 가지 지문들 중에서 가장 어려운 지문이거나 가장 나에게는 조금 난해한 지문이다라고 한다면 여러분은 어떤 지문의 유형을 말씀하시겠습니까? 아마도 뭐 사람마다 개인차가 있겠습니다만 대부분이 article, 바로 기사글에 대한 어려움을 호소하는 경우가 많을 텐데요. 신문을 자주 본 사람들에게는 기사가 오히려 익숙할 수도 있지 않을까요? 왜? 그러한 지문에 대해서 많이 경험을 해봤고 글이 어떤 식으로 전개될지에 대한 예상치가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 가지 지문에 대한 분석 중에서 오늘은 기사글을 여러분과 함께 자세하게 확인해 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실제 시험장에 갔을 때 이와 같은 기사글이 나왔다면 일단 많은 분들이 깜짝 놀라는 게 다른 지문에 비해서 내용이 좀 많아요. 확인해야 될 정보들이요. 그래서 시간이 오래 걸리고 딱딱한 어조로 보통 단어들이 나열되기 때문에 문제를 푸는데 어려움을 호소하시는데 이 기사글에도 보이지 않는 글의 흐름이라는 게 있다는 겁니다. 일단 그 기사글의 제일 첫 번째 특징은 바로 제목이 항상 있습니다. 우리가 보통 신문의 첫면의 기사글의 제목을 보통 헤드라인이라고 하죠. 모든 기사는 반드시 제목이 있습니다. 그 제목을 보면 글이 어느 정도 예측되는 게 사실이에요. 우리가 지금 여러분들이 집에 구독하는 신문이 있다고 해볼게요. 만약에 뭐 세월호 몇 주년, 하지만 정부는 점점점 뭐 이런 식으로 기사가 나왔어요. 그럼 여러분들 아, 이 기사가 무슨 얘기를 하는지는 대충 예상되시죠? 그런 거와 비슷합니다. Energy giant falls라고 나왔습니다. 에너지 거대 기업. 보통 자이언트라는 단어가 진짜 거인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나라로 따지면 대기업을 얘기하는 경우가 많아요. 거대 기업. 그래서 에너지 거대 기업이 무너졌습니다. 몰락했습니다. 한 회사가 망했다는 얘기를 오늘 하고 싶은 겁니다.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네 단락인데 첫 번째 단락은 뭐일까요? 기사글을 보면요. 항상 주제를 먼저 밝혀요. 우리가 신문이 아닌 뉴스를 봐도 어떻습니까? 처음에 앵커가 그러죠. 네, 어떤 앵커로 한번 해볼까요? 손석희 씨. 네, 손석희 씨가. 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신지요? 자, 엊그제 이런 일이 있었는데요. 자, 현장에 나가 있는 무슨 기자. 뭐 이렇게 하지 않습니까? 먼저 주제를 얘기해야 됩니다. 거대 에너지 기업이 몰락했다? 그 회사 이름 나왔죠? Gone bankrupt. 파산 신청을 했다.
그대로 나와요. 주제가 나와 있죠. 근데 사람들이 이 기사를 보고 나서 궁금해하는 거. 야, 그 잘 나가던 기업이 왜 갑자기 망했지? 세부적인 설명 부분을 두 단락 정도에 할애를 하기 마련입니다. 단어들 보시면 net profit, 순이익이 감소됐고요. 하지만 전문가들에 따르면 privatize, 민영화를 시도했다는 것이 문제였습니다. 그러니까 여기가 주제면 이것에 대한 설명 부분으로 보통 중간 부분을 담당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마지막이 중요합니다. 마지막 단락은요. 이 기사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 실제로 일어났던 일에 대해서 쓰는 글이잖아요. 그러니까 대부분 좀 과거 시제를 많이 담당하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마지막은 해결책이나 예측성을 담는 내용들이 많아요. 그래서 에너지 기업이 몰락했는데 그럼 이제 당장 에너지 공급 누가 해? 그러니까 정부가 나서는 거죠. 자, 에너지 자원부 장관께서 다음과 같이 얘기했다는 겁니다. 아, 저기 요번에 그 기업이 구조조정을 실시하기로 합의했어. 그러니까 해결책을 모색하는 거죠. 그러니까 어떤 에너지, 요번 파산으로 인해서 에너지 공급과 관련된 부정적인 일들은 생기지 않을 겁니다라고 해서 어떤 결론을 내든지 향후 예측성, 보도를 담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제일 중요한 게 주제, 세부적인 정보, 여기 미래 계획. 저는 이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대부분 기사글은 시제가 과거로 된 문제들이 많은데 만약에 네 문제 중에 한 문제가 미래 시제가 나와 있는 문제가 있어요. 얼추 이 문제와 관련된 단락은 마지막 단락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이 가운데에 있는 세부 정보는요. 시간, 장소, 방법. 이게 뭐죠? 육하 원칙에 해당되는 그 의문사들 있지 않습니까? When, where, what, who 뭐 이런 문제가 나왔다. 주제는 좀 포괄적인 내용을 담는 것이 일반적이지만 이 중간 부분에서는 여러분 팩트, 그러니까 기사글의 특징이 뭐예요? 순수한 정보, 감정을 배제한 순수한 정보만 제공하기 때문에 세부 정보에 해당되는 when, where 같은 문제들은 여기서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는 거죠. 그 다음에 미래적인 시제가 나오면 마지막 단락. 글의 구성과 단락별 요약에 대한 이해가 있으면 독해가 굉장히 편해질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뭐 plan to do, will, will. 만약에 지금 이런 문제가 나왔다면 이건 대부분 다 마지막 단락에서 좀 나올 가능성이 높은 문제들이라는 겁니다. 그죠? 네.
기사글에 대한 유형 분석을 해드렸는데 여기서 머무르시면 안 되고요. 여러분이 직접 이러한 학습 방법에 의거해서 많은 기사글들을 직접 접해 보시기를 권면해 드리겠습니다. 해보지 않으면 내 것이 되지 않거든요. 직접 몸으로 체득하는 시간들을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다양한 기사글들을 읽으시면서 자기의 것으로 만드는 시간을 꼭 가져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이용재였습니다.